자, 빠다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빠다 채널이 아닌 빠다 플러스 채널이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 장난감 가게대전 이벤트 때문에 요 쿠키와 랩라이더 조합이 판을 치고 있고, 쿠키와 랩라이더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트리라이더라던가 아니면은 드래곤 복제 써가지고 완파를 하는 그런 공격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본인만의 길을 걷고 있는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오늘 녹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어제 서버 점검을 엄청 길게 했었는데 그 길게 한 가운데서도 살아남은 리플레이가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클랜전이 끝나기 전에 요 킴이라는 분이 4개 연속 공격을 가셨는데 모두 완파를 하시고 쿨하게 홀치기 2번 하고 사라지셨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초반에 맵 열렸을 때 가는 분들도 잘하는 분들이지만 남아있는 배치에 공격을 가가지고 뭐 배치 상관없이 다 완파를 때려버리는 분들이 계시는데 바로 이 킴님이 그분들 중에 한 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번개라벌 조합이거든요. 모놀리스랑 방금 거북선 하나 잡아냈고요. 그 다음에 화염 투척기로 두시 라인을 정리하고 홀방을 열어가지고 자이언트 몸빵에 아처퀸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번개라벌, 그 스타즈란 친구가 있잖아요. 일본 선수 중에 그 친구가 엄청 잘 쓰는 조합인데 그 친구도 요즘에 그 유튜브 보니까 쿠키 조합 쓰더라고요. 랩라이더. 근데 이 킴님은 계속해서 이벤트고 뭐고 간에 트리라이더고 드래곤이고 뭐고 간에 그냥 본인의 조합만을 고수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이게 이벤트 끝나면은 또 이런 분들이 잘 보이거든요. 지금은 잘 안 보이지만, 자, 월브는 지금 실패했지만 로얄 챔피언을 넣어가지고 투석기방 정리하러 가고요. 그리고 이게 배치가 싱글 인페가 두 개다 보니까 라벌에 또 아주 좋은 또 배치네요. 배치기는 딜 남는데도 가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좋은 곳이 걸릴 때가 있죠. 자, 로켓창으로 라인을 또 정리하고 있고, 자, 이제 라벌 돌아갑니다. 이게 그리고 번개 라벌이면은 초반에 마법을 좀 쓰는 거기 때문에 후반부에 라벌 쪽에 이제 마법을 쓸 때 정말 잘 분배를 해야 되는데 요것도 상당히 잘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생명의 보석 만렙으로 갑니다. 힐책이 아닌 생명의 보석이에요. 마바킹과 아처퀸은 아까 보셨다시피 용장비가 요렇고요. 로챔도 아까 창하고 방패 던졌죠? 자, 모두 던진 상황에서 이제 라벌이 돌아가고 있는 지금 상황. 자, 12시에도 벌룬 엄청 많고, 뭐 이게 지금 싱글이지만 멀티인페였다 하더라도 아이스 남은 거 보이십니까? 그냥 써주면은 다 완파하는 데는 문제가 없었다라고 볼 수 있는 지금 상황이죠. 자, 인페 잡고 싱글 한번 얼려가지고 잡고, 또 기가폭탄의 영향을 받지도 않고, 이게 라벌을 저 반대로 돌렸기 때문에 기가폭탄 위치를 보고, 이 기가폭탄한테 좀 벌룬이 약하단 말이죠. 체력이 낮기 때문에 한방 컷입니다. 생명의 오라 받고 있으면 한방 컷은 아닌데 생명의 오라가 없으면 한방 컷이란 말이죠. 요 위치도 잘 파악해서 라벌을 잘 돌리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격 간 타이밍을 보면은 첫 번째 공격을 한 후에 두 번째 공격이 4분밖에 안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뽑혀있는 번개 라벌로 배치만 슥 보다가 아, 여기 가야겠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공격을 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력자임에 틀림이 없겠죠.
자, 이것도 이제 번개 라벌이고요. 이번에는 6번개 1지진을 어디다가 쓸지. 이제 번개 레벨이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방타 레벨이 안 올라간 것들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제거할 수 있는 방타들이 늘어났습니다. 현재. 자, 아처퀸하고 석궁, 오, 멀티 아처 타워까지 이렇게 이제 6번개 1지진으로 깔끔하게 한쪽 구간을 잡아내고요. 그리고 화염 투척기를 넣어줍니다. 그러니까 번개 지진을 영웅 각도 잡아줄 뿐더러 화염 투척기 각을 잡는데 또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로챔을 이번에는 초반에 넣어가지고 요 안쪽 방타들을 정리해가지고 라인을 잡아주고, 지금 월부가 두 개 있습니다. 홀방으로 가서 영웅 파트로 홀까지 정리하겠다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자, 로챔이 지금 정리를 너무 잘해줬죠. 분노마법 타워까지 미리 발동시켰고 잡아내기까지 했습니다. 클랜성에서는 마녀 얼굴이 나왔고, 자, 바바킹 상대 것 정리하고요. 자, 여기서 이제 바바킹 지진습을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역시나 써가지고 해골 트랩들도 다 잡아버리고, 이제 아처킹 스킬 남아있는 가운데 홀까지 잡아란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첫 번째 공격만 보고 지금 하는 거라 가지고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른단 말이죠. 자, 미니언 프린스를 또 잡아내고 있고요, 아처퀸이. 자, 이제 홀 쪽까지 가는데 기가폭탄이 있단 말이지. 기가폭탄 이거 발동 안 되나? 자, 12시에 미리 아처 미니언 넣어서 시간 단축해주고 퀸 스킬 썼는데, 오, 기가폭탄 발동 안 되네. 퀸 사정거리 이렇게 하니 보니까 발동이 안 되는 거네요. 완전 개이득이네. 자, 홀 또 잡아냈습니다. 야, 이거는 사실 뭐 영웅 파트, 번개 파트, 화염 투척기 파트가 너무 많은 걸 해주는 지금 상황이죠. 자, 이제 라벌 돌아갑니다. 미니언도 미리 넣어주고요. 자, 예티가 또 나왔기 때문에 화투에서 예티 마이티가 멀티임패든 거북선이든 또 잡아줄 것 같고, 자, 헤드헌터까지 넣어서 로얄 챔피언 견제로 갑니다. 바로 여기서 무적을 써주고요. 자, 이제 신속 마법을 깔아가지고 바깥쪽에 슈퍼 바바리안도 좀 넣어주고 멀티임패를 정리하러 갑니다. 거북선하고 멀티임패 한번 올려주고, 분노는 멀티임패와 거북선 쪽에 깔아가지고, 저게 주요 방타, 아픈 방타란 말이죠. 저걸 정리해야지 바깥쪽에 돌고 있는 벌룬들이 안 아프기 때문에 분노와 아이스를 써준 것 같고요. 자, 거북선 하나 잡았고, 투석기 위로 벌룬들이 올라갔기 때문에 투석기는 아무것도 못하고 예티가 또 다른 거북선을 잡아주면서, 지금 여기 벌룬도 벌룬이지만 라바도 살아있는 것 같거든요. 숨어가지고 여기, 야, 이만큼 라버를 또 잘 돌리시는 분은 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자, 깔끔하게 방출기 남은 방타만 정리하면은 위에 이제 저장고밖에 없죠. 요것도 이렇게 이제 완파를 들고 오는 공격이었고요. 자, 그리고는 한 5시간 텀을 두고 또다시 공격을 가셨는데, 세 번째 공격, 이것도 이제 번개 라벌입니다. 화염 투척기는 항상 챙기시는 것 같네. 뭔가 이게 비행선이나 시윤, 뭐 배틀드릴, 뭐 통나발사 이런 건 안 쓰시고 지금도 벌룬으로 박격포를 끊어내고 화염 투척기 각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6번 게일지진, 야, 또 번개 또 나누어 사용해주면서 이게 또 디테일이거든요. 짬바가 있는 분들이 이게 가능한 겁니다. 그냥 보통 그냥 쓰시는 분들은 한쪽에 번개 지진 다 써가지고 한쪽만 정리되고 다는 정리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번개 지진 그 데미지를 대포는 몇 방이 정리된다, 이 방타는 몇 개 정리된다라는 걸 파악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뭐 파악이 안 된다 하더라도 이게 그런 사이트가 있단 말이죠. 번개 지진 계산표. 그거는 제가 이제 갑자기 생각났다. 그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번개 지진 쓰시는 분들은 그거 참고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레벨별로, 방타 레벨별로, 번개 레벨별로 그게 나오니까 엄청 좋은 사이트거든요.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제 홀까지 영웅 파트로 잡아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아처퀸 스킬이 남아있기 때문에 모놀리스 라인까지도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엔 기가폭탄을 맞긴 했는데 아처퀸 스킬 써가지고 살아나고 있고요. 로얄 챔피언도 지금 창을 던져가지고 멀티임페 라인 또 정리 중입니다. 창 다 못 던지고 죽은 것 같은데, 자, 하지만 거북선은 반대로 불고 있기 때문에 멀티까지 잡아주면 자리를 다 했고, 또 퀸이 거북선을 잡아주네요. 아니 근데 이건 영웅 파트가 미쳤는데? <laughs> 아니 영웅 파트가 미쳤네. 다 정리하네. 이게 무슨 조합을 쓰든 간에 영웅 공격이 상당히 중요한데, 영웅 파트가 라벌이면은 더더욱 중요하죠. 라벌도 잘 돌리시는데, 아, 영웅 파트도, 그리고 독마법 여기서 발동 딱 돼가지고 여기서 딱 무적 쓰면 좋겠다. 헤드헌터 뒤쪽에 넣어가지고 자, 꾹꾹 참다가 5월 안에 들어왔을 때 헤드헌터까지 무적을 매겨가지고 미니언 프린스까지 잡아내고, 요 뒤쪽에 아처퀸하고 로챔 다 있네요. 자, 아직 미니언 프린스 못 잡은 것 같아. 야, 미프 체력이 높긴 하다. 자, 미프 잡았고, 이제 뒤쪽에 있는 로챔 잡았고, 헤드헌터가 아처퀸까지, 워드는 죽었지만 아처퀸까지 잡아주고, 예티 뭐 줄 서서 이거 뭐하냐 이거. <laughs> 귀엽노. 자, 아처퀸이 끝까지 살아남아가지고, 야, 완파를 또 들고 몰고라고 싸우고 있네. 언제까지 싸우고 있을 거야. 뭐 다른 유닛들이 있기 때문에 완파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자, 다음 공격도 6분 뒤에 바로 공격을 또 가셨거든요. 남은 배치에만 그냥 계속 공격을 들어가신 느낌입니다. 뒤에는 다 홀치기였기 때문에 마무리 짓고 홀치기 가신 것 같죠. 자, 이것도 6번 게일지진인데 아처퀸하고 거북선, 임페 하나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법사 하나 넣어가지고 도우미 오두막 자르고요. 3시 쪽에 슈바랑 아처 길정리 해줍니다. 이게 초반 파트에는 길정리가 진짜 중요한데, 크로클은 뭐 길정리가 전부다 라고 제가 감히 말을 해도 될 정도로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슈퍼 바바리안을 또 소수 돌고 가서 이렇게 길정리해주는 거 아주 좋네요. 그러니까 슈퍼 유닛은 그냥 길정리 용도, 벽을 뚫는 용도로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야, 지진스볼 완벽하게 들어갔고, 이러면은 이제 퀸 또 마법 반사경 23레벨 두 마리 나오기 때문에 지금 클랜성이 나와서 홀까지 잡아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서 용파트 아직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바바킹 부활, 아처퀸 스킬.
얼굴이 나와가지고 홀까지는 못 잡을 수도 있겠다. 이거는. 이거 약간 좀 위기 아닌가? 근데 얼굴이 이게 지금 아처퀸이 클론퀸이 두 마리가 소환돼가지고 공격을 하다 보니까 얼굴이 같이 잡히네. 한 마리 한 마리씩 잡히는 게 아니고 같이 잡히면서 분노까지 깔아줍니다. 야, 이게 초반에 영파트에 이렇게까지 하는 공격은 아까 세 번의 공격은 없었는데, 아, 이런 식으로 레옹파트에서 약간 좀 버거울 때, 힘겨울 때는 분노나 아이스를 써가지고 원하는 라인까지 모두 정리하는데 힘을 써줍니다. 역시 이게 초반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홀까지 잡는 설계인데 홀까지 못 잡으면은 라벌 파트 때 애를 먹는단 말이죠. 그래서 이게 애초에 설계를 뭐 분노나 아이스를 라벌 쪽에 써야지 하고 갔더라도 초반 파트가 크로클은 전부입니다. 초반 파트가 안 되면은 아무 짱에도 쓸모가 없기 때문에 초반 파트가 만약에 내 생각대로 잘 안 된다 그러면은 유닛을 조금 더 쓰든, 가지고 온 유닛을 조금 더 쓰든, 아니면은 가지고 온 마법을 계획과는 다르지만 마법이 있다면은 써가지고 초반 파트를 내가 계획한 대로 완벽하게 해주는 게 더 좋습니다. 공격하실 때 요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리고 벌룬도 조금 조금씩 계속 넣어가지고 어그로 끌고 있고, 자, 로켓창을 또 던져가지고 일렉트로 부츠도 쓰지도 않았어. 물론 뭐 방패도 도움을 줬겠지만 일렉트로 부츠면은 조금 더 좋은 상황이 나올 수도 있었겠죠. 자, 예티는 뭐 아까부터 계속 살아있어. <laughs> 자, 마법사 타워 마지막 방타 정리되면서 요것도 이제 공격 마무리가 됩니다. 야, 기가 폭탄 피하는 것도 진짜 귀신같이 피하시네, 진짜. 와, 대박. 자, 이처럼 지금 쿠키나 랩라이드가 있지만 나만의 길을 간다, my way 분들이 조금씩 계시는 것 같은데 여러분도 나만의 조합을 한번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약간 무슨 교양 프로그램 진행자 된 것 같네, 뭔가. <laughs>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크리에이터 코드 FADA 빠다를 슈퍼셀 스토어나 인게임 상점 오른쪽 상단에 한 번씩 입력하고 구매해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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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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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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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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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